안녕하세요. 안녕식물HiPlant입니다. 드디어 오월이 되었어요. 요즘 날씨가 쾌청하고 낮에는 다소 덥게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희 집의 베란다 기온도 이십 도를 웃돌고 있는데요. 이맘때 식물들이 햇살을 받아서 더욱 푸르러지고 싱그러움을 마음껏 뽐내는 계절인 것 같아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블라인드를 걷어주는 거예요. 저희 집은 동양집이라서 오전에 두세 시간 머물다 가는 햇빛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창문을 열어서 환기도 시켜주고 햇빛이 드는 쪽으로 식물들의 얼굴도 돌려줍니다. 밤새 목말랐지? 분무를 해주면서 식물들의 상태도 체크해요. 제가 식물과 교감하는 하루 십 분 정도의 시간이랍니다. 몬스테라인데요. 언제 봐도 찐잎이 참 매력적이에요. 이건 뭘까요? 아보카도 먹다 남은 씨앗이에요. 씨앗이 두 갈래로 쩍 하고 갈라지더니 그 사이에서 줄기와 푸른 잎을 내어주고 있어요. 옆에는 잭과 콩나물 같은 힘의 몬스테라랍니다. 어찌나 잘 자라는지 새 잎이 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또 다음 잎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다가스카르 자스민입니다. 겨울잠에서 슬슬 깨어나서 새순을 돋아주고 꽃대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진한 향기를 가진 자스민 꽃이 피면 또 소식을 전할게요. 하루 십 분이라도 환기는 필수인 것 아시죠? 창가에는 햇빛을 좋아하는 친구들을 자리 잡아 주었어요. 초채와 고무나무는 잎사귀를 다 떨구고 마지막 잎새였다가 기적처럼 빨간 새잎이 났답니다. 그리고 핑크 싱고니움이에요. 빈티지한 색감이 너무나 매력적이죠? 핑크와 연두색이 섞인 이 색감이 참 독특하답니다.
호야도 폭풍 성장 중인데요. 새잎이 핑크빛이 돌더라고요. 호야는 추운 겨울에도 베란다에서 꿋꿋이 버틴 강인한 식물이랍니다. 스킨답서스 중에서도 실버리안이에요. 은빛 무늬가 참 멋스러운데 만져보았을 때도 질감이 오돌토돌하게 느껴진답니다. 모아두니 초록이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동글동글한 잎사귀가 귀여운 페페로미아입니다. 안쪽에는 무수히 많은 자구를 내어주었는데요. 과연 다산의 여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수박 페페를 보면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아요. 수박 한입 하실래요? 수박 페페는 꽃도 피운다는 사실 아셨나요? 믿기 어렵겠지만 네, 이게 꽃이 맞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꽃과는 다르게 생겼지만 꽃을 피운다는 건 그만큼 잘 자라고 있다는 신호겠죠? 거실로 들어오면 고사리들을 모아놓은 고사리 존이 있어요. 반 그늘을 좋아해서 여기에 두니 딱이더라고요. 더피고사리, 푸테리스 고사리, 그리고 블루스타 고사리까지 여러 종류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습도가 높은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고사리는 물시중이 후덜덜하지만 특유의 싱그러운 느낌이 정말 정말 예뻐요. 습도 조절만 잘 할 수 있다면 정말 무수히 많은 고사리들을 키우고 싶답니다. 긴기아난은 꽃이 지고 나서 잎이 무성해진 상태예요. 지금은 미모가 가려져 있지만 내년 봄에 향기가 솔솔 나는 꽃을 피워줄 거랍니다.
타라는 작은 잎사귀가 다글다글한 게 정말 깜찍해요. 여러분, 타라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천사의 눈물이랍니다. 생김새와 꽃말이 참 잘 어울리죠? 밴쿠버 제라늄은 단풍색의 무늬가 점점 옅어지고 어째 시들시들해졌어요. 제라늄 잘 키우시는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제라늄 꽃 꼭 보고 싶은데 말이에요. 무늬 콩고는 저희 집에 처음 왔을 때 아담한 사이즈였어요. 그런데 몇 달 만에 뽀얀 잎으로 빼곡해졌답니다. 여기는 수경식물들을 모아놓은 곳이에요. 초록색 싱고니움도 있고 마블 스킨답서스도 있답니다. 잎마다 무늬가 조금씩 다른데 약간 금빛 도는 마블이 참 예쁘더라고요. 물에서도 뿌리를 튼실하게 내리다니 참 기특합니다. 베란다 말고도 집안 곳곳에 백여 개의 식물들과 지내고 있어요. 사실 많은 식물들을 키우다 보면 손이 많이 가는데요. 하지만 식물을 돌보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은 식물 키우면서 어떤 게 가장 좋으세요? 여러분도 비슷한 감정들을 느끼시나요? 오늘 여러분의 하루에도 싱그러움이 더해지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저는 찾아올게요. 안녕, 식물!